여러분 혹시 입생로랑 틴트 써보신 적 있으세요? 사진 찍을 때 친구 거 <laughs> 빌려가지고 발라봤는데 야, 이거 되게 와인향 난다 이랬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친구가 입생로랑의 금색깔의 밑에는 약간 매트한 그런 립 제품을 썼었어요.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여기다가 띄우겠습니다. 아무쪼록 그 입생로랑 립 제품이랑 향이 똑같았었던 거예요. 그 향도 제가 기억했을 때는 약간 포도 와인 같은, 그러면서 약간 쌉싸름한 느낌의 파우더 향이라고 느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딱 그런 향이에요. 그래서 글로시에 유 같은 경우에는 시향할 곳이 거의 없는데 궁금하시다면 입생로랑 <laughs> 매장 가셔가지고 틴트 향을 <laughs> 한번 맡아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리고, 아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 유를 시향을 해봤고 생로랑 틴트를 사용 중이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댓글로 한 번만 달아주세요. 아, 또 궁금하더라고요. 아무튼 이 향을 딱 맡았을 때는 그런 느낌의 농염하고 뭔가 성숙한 느낌의 향처럼 느껴졌고, 제 살에 뿌렸을 때는 크게 달라지는 것 없이 오히려 더 파우더리해진다? 그렇게 느껴졌어요.